매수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팔십 점 오오입니다. 손절 컷은 사십 개 걸어놓고 대응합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은 컷입니다. 네, 일 교시 컷 났어요. 네, 일단은 예, 손실 너무 죄송합니다. 어, 네. 오일 아주 간만에 조금 컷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 네, 근데 네, 제가 오늘은 좀 포지션을 네, 확실히 좀 잘못 본 것 같습니다. 아까 일 교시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 포지션으로 봐야 되고, 그리고 아까 방송을 처음 시작했을 때 그 자리에 바로 우리가 매수로 들어갔다고 하면은 수익이었을 텐데, 네, 일단은 네, 오늘의 포지션을 제가 확실히 잘못 봤다. 네, 조금 우리가 팔, 일 점, 아, 팔십 점, 네, 어, 오십, 팔십 점 오오 달러까지 내려올 때 우리가 좀 매도로, 네, 좀 들어가서 이거를 좀 한 이십, 이삼십 틱 가까이 먹고 나오려고 했는데, 네, 오히려, 네, 컷이 나는 좀 부분을 좀 보여줬습니다. 네, 일단은, 네, 일 교시 컷이고요. 손실 죄송합니다. 네, 하지만 손실 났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전혀, 네, 절대, 어, 조금, 어, 두려워하지 않고 또 너무 속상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너무 속상해하시거나 너무 또 상심이 크면은, 어, 조금 자리를, 네, 또 제시드리는 제가, 네, 저 역시도 감정이 존재하는 사람이다 보니까는 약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자신감 있게 추천 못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네, 어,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네, 어, 이 교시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방송을 가지만은 이 교시 그리고 또 그 이후에 삼 교시 때도 여러분들께 좋은 자리 제시드려서 반드시 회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네, 길을, 어, 걷다가 네, 넘어지시더라도요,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시더라도 땅을 짚고 다시 일어나듯이 주식 투자를 하든 선물 투자를 하든 간에요, 네, 항상 수익만 볼 수는 없습니다. 손실 볼 수 있죠. 어제 같은 경우도 오일 십육 분 만에 수익 받지만은 우리가 정연방에서는 에스앤피로 손실 받잖아요. 네, 수익과 손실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네, 이게 너무 정상, 정상적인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익만 본다면은 이상한 거고 손실만 본다면 이상한 거죠. 하지만 우리는 결과적으로 보면은 손실보다 수익이 더 많았으니까는요. 여러분들께서 너무 크게 상심하지 마시고 이 교시 네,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무료방에서는 제가 좀 수익 보고하고요. 방송은 여기서 좀 종료하도록 할게요.